프론티어. 아, 서버 터졌다고요? 서버 터진 거 서버 터졌다. <laughs> 아이고, 아, 나 더 하고 싶은데. 아, 더 하고 싶은데. 야, 오늘 누가 디도스 테러 했냐, 진짜. 디지몬 이상형 월드컵 하자고? 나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그럴까? 한번 그럼 들어가 보자. 여성형 디지몬 월드컵. <laughs> 이거 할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 럼블체스 프로모션 기념 여성형 디지몬 이상형 월드컵 삼십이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삼 차씩이나 수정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대놓고 제작자님이 약간 약을 빠신 것 같아요. 한번 저희가 잠깐 찍먹만 해보도록 하죠. 이게 아, 처음부터 우승 후보가 나와버렸네요. 엔제로몬은 못 참지. 어. 마스테몬에겐 좀 미안하지만 음.
짜잔.
아, 이 자식아 미친. 짤 선정이 왜 다 있다고죠, 제작자님? 짤 선정이 좀 에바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베누스몬으로 할게요.
파도르 파도르.
<laughs> 아, 맨날 우리 가디안 님피아 이런 거 보다가 진짜 디지몬은 조금 더 나의 항마력이 커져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저는 릴리스몬으로 갈게요. 어, 촤카이몬은 조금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저 릴... 어, <laughs> 어, 저 라나몬 좀 불가능입니다. 음... <laughs> 예, 디붕이들아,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거니? 저는, 저는 메르바몬 가겠습니다. 어, 그래도. 네. 야, 아, 디붕이 새끼들 오늘부터 내 손절한다, 이거. 현타 오는데? 어, 이거 한번 갈까? 이거는 여덟 명이네. 어드벤처 이상형 월드컵 시작. 리키 대 소라. 우리 리키. 이 금발 양아치 형제들 인성에 굉장히 문제가 있어요. 형은 절친이 좋아하는 여자를 알면서도 뭐 소라가 나한테 고백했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본인이 사귀어버렸고요. 리키는 친구 없는 애한테 진짜 친구 없다고 놀렸다가 그 친구를 흑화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 소라. 사랑의 문장? 아주 그냥 문장 이름 그대로 충실해 버렸잖아. 근데 이거는 소라를 우리가 무조건 욕할 수는 없어요. 왜 욕할 수 없느냐? 소라 입장에서 테일이가 눈에 차겠냐고. 테일이가 좋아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 많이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 나는 매튜가 더 좋은데, 게다가 그 매튜가 나를 더 좋아한대. 그러면은 소라 입장에서는 어? 굳이 테일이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의 소라 입장에서는 디붕인 테일이보다는 조금 이제 잘생긴 금발 양아치인 매튜가 조금 더 눈에 들어왔을 수 있어요. 소라의 선택을 우리가 존중을 해줍시다. 그냥. 님들, 님들 왜 이렇게 테일이한테 감정이입했어요? 지금 보니까는 테일이한테 감정이입 오지겠네. 좋아하시던 짝사랑하시던 여성 혹은 남성분들이 님 친구 좋아했나봐요. 그죠? 반응 보니까 좀 그런 것 같네요.
어, 저는 그래도 리키가 중학교 올라가서 매튜보다 더한 우효맨이 됐다는 제보를 들어서 저 소라 올릴게요. 자, <laughs> 어, 모든 조별과제의 조장을 도맡아 하는 우리 한솔이, 그리고 분노조절 장애가 있는 석이형. 전 개인적으로 한솔이가 좀 약간 그래도 순한 맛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석이형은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말싸움 붙으면은 지 맘에 안 들면 바로 싸대기 날릴 각이거든요. 한솔이는 그 모든 조별과제를 훌륭하게 어, 클리어를 했고요. 저 분노조절 장애형, 그리고 공주병 미나의 그 어장에서도 그냥 적당히 놀아주다가 빠졌고요. 한솔이가 좀 똑똑합니다. 저는 한솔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앗! 나는 근데 솔직히 소라랑 테일이보다 미나랑 테일이도 좀 어울렸었는데 약간 빵먹알 듀오여가지고 얘네도 조금 괜찮았었어. 은근히 케미가 케미가 좀 좋았어 얘네. 사실상 이제 어, 결혼까지 봤을 때 미나랑 한솔이 너무 잘 어울리지. 미나가 쨍 이렇게 약간 찡찡대는 거 한솔이가 다 받아주는 약간 그런 거고, 얘네는 그냥 빵먹알 듀오여가지고 좀 보는 재미는 있었어. 갈통 듀오는 뭐야? <laughs> 미나야 뭐 디지몬한테 하도 그 폭언도 휘두르고 어 뭐 꼴 보기 싫다는 둥, 뭐야 진화했더니 못생겨졌어 막 이런 말도 하고, 우리 그 릴리몬 명대사 미나야 나 아직 못생겼어?
저렇게 둘이 결혼하면 애가.
그게 얼마나 한이 됐으면은 진화해서 예뻐졌는데도 미나한테 다시 물어보겠어요. 타이치는 뭐 디지몬 통틀어가지고 정말 밝고 그냥 디붕이의 약간 기본값 그 자체, 그저 디붕이. 좋아하는 여자 저기 친구한테 가버리고 어 우리 아구몬밖에 없다, 어, 아구몬과 그냥 평생 살자. 어, 용기가 없는 타이치. 하지만 리더로서는 정말 그 역할을 충실히 잘 이행한, 물론 중요한 순간에 한솔이에게 모든 권한을 떠넘기고 말았지만 어, 테일이 뽑을게요. 초등학교 때는 그저 철대가리 없이 구는 줄 알았는데, 근데 테일이 님들 그 시간 지나고 좀 약간 정변한 거 아시죠? 테일이가 어른 돼서는 매튜보다 잘생겨졌어.
모솔로 세상을.
그래서 테일이에게 가산점을 조금 드릴게요. 일단 외교관임. <laughs> 자, 아, 아, 아! 남매, 남매 듀오가 떴네요.
나리는 아기 때 아구몬을 타고 공공기물을 부수고 아구몬이 부순 자판기 음료 절도죄가 있다.
<laughs> 아니 어릴 때부터 그 흉폭했잖아. 전과가 있네요. 아 그럼 유치원 선생님 어떻게 됐지? 날이 이거 <laughs> 큰일 났네. 파워 디지몬에 가서 조금 <laughs> 친오빠 맞네.
테일이는 아픈 나리를 버린 적이 있다.
어 친오빠네. 어 친오빠 맞네. 친오빠 맞아. 친남매 인성 터져버렸네. 아픈 동생 냅두고 축구하러 가고 디지털 세상에 놀러가기 vs 아무것도 모르는 아구몬 타고 마을 부수고 자판기에서 음료수 훔친 어 싹수 노란 촉법소년단. 이 야가미 듀오 어떡하면 좋을까?
자강 두천이긴 한데 조금 더 디지몬에 대한 애정을 보여준 쪽을 선택을 하자면은 저는 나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우리 스컬 그레이몬을 잊으면 안 돼. 테일이가 존나 개지랄했단 말이에요. 어, 진화 강요. 그리고 그레이몬이 체력이 다 돼가지고 아구몬으로 다시 돌아가니까는 테일이가 존나 짜증냈어. 그래서 아구몬 막 흑화했잖아. 나리가 물론 파워 디지몬에 가서 리키와 사네와 어, 양다리를 걸쳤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사네가 디붕이어서 그런 거예요.
야가미가 이오리, 라이토, 카이.
나리는 그냥 리키를 좋아해. 사네는 그냥 디붕이야. 어, 나는 나리 뽑을게요. 아, 아, 결승전이 한솔이 대 나리가 됐네요. 아, 근데 한솔이는 진짜 깔 게 없는데? 어드벤처부터 정말 끝까지 투철한 책임감. 한솔이 없었으면은 어둠의 톱니바퀴 분석도 못했을 것이며 파일섬에 대한 그 수수께끼도 풀지 못했을 거예요. 사실상 살아있는 현자 거의 다 하드 캐리했습니다. 거의 진 주인공. 테일이가 유비라면은 한솔이는 제갈량.
요즘 만화 트렌드였으면 한솔이가 주인공 먹긴 했을 듯.
맞아. 옛날에는 오히려 한솔이 같은 세게 말하면 너드 타입이라고 하는데 이런 타입이 인기도 없고 분량도 없지만 요즘 스타일로는 오히려 한솔이 같은 애를 주인공으로 나와서 똑똑하고 아주 스마트한 모습을 한 그런 주연이 나오면 더 잘 팔릴 것 같아.
솔직히 코딩땡도 컴퓨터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모르는 어둠이 있을.
전 역시 호감형 한솔이로 가겠습니다.
나리의 파트너 가트몬은 묘티스몬의 부하 출신이다.
<laughs> 아니 지금 나리 억지로 까내리는 거 개웃기네. 랭킹 볼까? 어 미친. 아 그래도 우리 야가미 남매가 다 헤쳐먹네요. 적폐 삼 대장이 또 어, 한솔이 선방했다. <laughs> 역시 분노조절 장애 에피소드가 너무 강했나봐요. 아 석이 형은 예쁘게 봐줄라 해도 봐줄 수가 없어. 왜냐면은 그때 이제 소금과 후추 사건으로 석이 형이 중간에 파티에서 이탈한단 말이에요. 슈라몬 막 발로 걷어차고 막 됐어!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나갔는데 슈라몬이 내가 석이한테 가볼게 막 이러고 이제 석이한테 갔단 말이야.
미나가 매튜보다 낫지. 미나는 민폐 끼친 게 개불성밖에 없는데 매튜는.
어, 그래서 슈라몬이 막 안절부절 안절부절 하다가 석이야 그래도 친구 동생들한테 그러면 안 돼 막 이랬거든.
하지만 한솔과가 주인공을 맡을지언정 매튜과가 서브.
석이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내 기억으로는 됐어! 네가 뭘 알아! 디지몬 주제에 약간 요런 뉘앙스의 멘트를 했어. 그래가지고 슈라몬이 막 이랬단 말이에요.
솔직히 코마몬이 성격이 좋아서 그렇지. 다른
그래서 난 석이 형의 그 분조장을 잊을 수가 없어.
석이형 지금 봐도 늑.
뚝딱.
혼자
야
들지 않아
해양생물을
이거 할래?
전사의.
뽑았.
디지몬 최악의 쓰레기 요소 월드컵 있다. 듀크몬 무기상인.
아니 레오몬 전 시리즈 사망은 자막에도 있지만 이것이 나의 운명이었던 것 같아가 있잖아요. 진짜 너무하네. 근데 무기상인이 짤방이 너무 짤방이 너무 웃겨. 이것도 어떻게 듀크몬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듀크몬 나름 그 명함이 아깝잖아요. 그리고 듀크몬은 약간 요즘 말로 하면은 전투력 만렙 찍은 사람이 이제 은퇴하고 무기상점 차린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제 한 나라를 구한 그 영웅이 은퇴하고 무기상인 차린 그런 느낌이거든요. 듀크몬 무기상인, 레오몬 전 시리즈 사망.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근데 쓰레기 요소는 아니야. 나름 이거 훈훈하게 보일 수 있어. 진짜 쓰레기는 레오몬 전 시리즈 사망이지. 레오몬 사망이라는 고유명사를 만드는 이 디지몬 최악의 쓰레기 요소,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laughs> 이거 닥전이에요, 님들. 짤방하고 제목하모니 이게 전이야. 그냥 나 세라피몬 반사당해 사망 갈게요. 세라...
바로 지공격 맞고 뒤짐 크크 최고의 붕신몬.
<laughs> 트라이 가짜 겐나이 vs 메탈가르몬의 썰렁포. 썰렁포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하필 썰렁포를, 썰렁포를 맞은 대상이 피노키몬이네요. 피노키몬에 잠깐 감정이입을 해서 해석을 해볼까요? 리키가 야, 너 친구 없지? 아니야, 나 친구 있어. 거짓말하지 마. 친구가 있었으면 우릴 여기에 가둬두지도 않았겠지. 친구가 있다는 증거가 어디 있을까? 있다고! 친구 있단 말이야. 잠깐만 기다려. 씩씩 후다다다다 가서 가자 파닥몬. 지금이 나갈 기회야. 응, 리키! 그러고 나서 피노키몬이 친구를 잔뜩 들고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애들이 도망갔어요. 나는 그때 피노키몬이 굉장히 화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약간 이랬단 말이에요. 정말 이제 막 화가 나고 흑화를 한 게 아니고 절망을 했어요. 절망. 정말 친구가 됐을 수도 있었을 텐데. 썰렁포 대 용의 콧물 하면은 님들 뭐 정할래요? 개찰지지. 썰렁포! 꽃잎포! 이거 하고 또 뭐야. <laughs>
리키가 정우 카이저 시절 때 친구 없는 찐따라고 놀리면서 정우 패지 않아나?
얼마나 개찰지는데. 꼬마 풀꽃! 용의 콧물! <laughs> 바로 나오죠? 어, 용의 콧물 나왔어요. 디지몬 일 세대 친구분들은 메탈 시드라몬 용의 콧물을 뽑을 거예요. 왜냐면은 초등학교 때 용의 콧물 솔직히 안 따라 해본 적 없어요. 조금 뭐 감기 걸리거나 코찔찔이 있는 친구들 보면은 무조건 용의 콧물 이러면서 놀리고 약간 사천왕의 위엄을 좀 떨어뜨린 그런 요소는 있었어요.
네.
메탈 시드라몬이 품위를 손상시켰지만 오히려 용의 콧물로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국내 방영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그로가 지렸어. 확실하게 꼬마애들한테 각인을 시켜놨단 말이에요. 어야, 애들 보는 만화라고 생각을 해서 번역을 했는데 Ultimate Stream 하는 거랑 용의 콧물 하는 거랑 어느 게 더 기억에 남고 애들이 막 밈으로 삼았겠어.
바지락깨님 언제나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 나는 개인적으로 이 디지몬 번안하신 분들 정말 굉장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쓰레기 요소는 아니라고 봅니다. 로얄 나이츠 민폐지. <laughs> 내가 대놓고 얘기할게. 얘는 그냥 없어도 돼. 있으나 마나한 애들이어가지고 도대체 쟤는 뭐, 왜, 왜, 왜 있는 걸까? 언덕에 칠무예요. 로얄 나이츠 민폐지 깔게요. 헐. 아씨. 와, 부모님 총소환. 그리고 어른이 된 나. 아, 얘네들이 결혼한 거 진짜 개바였어, 솔직히.
지금 보니 웃음벨이네.
이거는 개, 이거 그 흑화해가지고, 이, 이거 진짜 기괴한 에피소드거든.
진짜 애들 보라고 만든 거 아님?
테이머즈 이게 뭐냐면은, 애가 먹혀가지고, 그 눈깔, 동태 눈깔 돼가지고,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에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에서 철수 엄마 어, 이빨 멜 하는 그런 에피소드, 그거랑 약간 비슷했어, 그 느낌이. 이때도 되게 무서웠어. 뭘 스포하지 마. 이게 옛날, 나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나왔던 거야. 뭔 스포야, 임마. 나 그 이후로 내가 십오 년을 더 살았어. 뭐 이거는 근데 나는 쓰레기 요소라고 생각 안 해. 이거는 오히려 짤방계 길이 길이 남을 역사였어. 파워디지몬 결말 갈게요. 아! 우리 타이치가 갑자기 이런 양아치가 되다니. 파워디지몬 십삼 화. 아, 드라고몬의 바다. 어, 맙소사. 어, 쉣. 근데 이것도 쓰레기 요소라기보다는 기기괴괴, 기기괴괴. 나랑 결혼해줘. 아, 생각났어. 이거 날이 존나 현타 오는 화였거든요. 근데 나는 이거 십삼 화 막 너무 쓰레기라고 생각 안 해. 그냥 신선한 충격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진짜 충격은 이거겠지. 트라이작화. 레오몬 전 시리즈 사망 vs 프론티어 변신. 근데 레오몬이 죽는 거에 대해서 쓰레기라고 보기에는 레오몬의 이미지가 그만큼 또 각인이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레오몬도 이제는 하도 죽어서 자기가 나오면 죽을지 알아. 그냥 레오몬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아, 얘는 이 화 이내에 죽는다. 어, 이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알고 있어요.
레오몬은 죽을 때가 가장 레오몬다워.
레오몬이 살아서 갑자기 무기상한다고 생각해봐. 그것도 뭔가 어색해. 파워디지몬 결말을 이렇게 내놓기에는 빌드업이 조금 모자랐어. 어드벤처는 솔직히 킹드업 존내 잘해놔가지고 이제 기차 타고 떠나면서 마지막에 이제 엔딩곡 쫙 나오면서 울면서 막 디지몬 애들끼리 이렇게 막 달려가면서 어 팔몬 미나야 미나야 이러고 팔몬 하고 모자 휙 날아갈 그 정말 눈물 콧물 쏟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빌드업을 차곡차곡 잘해놨었는데 파워디지몬의 결말은 조금 그 빌드업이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사람들이 결말을 좀 이렇게 아름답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덜렁대지 말고.
얘네 둘이 결혼한 게 마음에 안 들어.
해냈어. 예진은 서정우와 결혼, 세 명의 아이를 낳았고 정우는 형사가 되었다.
세 명의 아이를 낳았다.
그럼 조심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재하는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변호하는 변호사가 되었다.
<laughs>
얘들아 미안. 내 마음속에 있는 빛을, 꿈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힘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문제없다.
새로운 세상을 향한 모험의 주인공, 바로 너희가 될 것이다.
<laughs> 그동안 파워디지몬을 시청해주신 <laughs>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할 일이.
하, 내가 졌다 이거. 님들 안되겠다. 오메가몬 비둘기 모드가 선녀처럼 보였어 갑자기. 아, 너가 이겼다. 파워디지몬 결말로 갈게요. 나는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정우를 좋아했단 말이야. 나 정우 좋아했는데 어, 왜 갑자기? 애, 애를 셋을 낳았다라는 나레이션은 정말 충격적이군요.
와 살짝 아리송했는데 마지막 뛰는.
정우는 예지와 결혼해 아이를 셋이나 낳았다. 음, 어! 아, 너무 압도적이다. 역시 우리 디붕이들은 이거를 이길 만한 게 없구나. 그 다음 이 등이 파워디지몬 결말이네. 어, 뭐야, 이게 안 나왔었어? 진짜 대박이다. 아, 다이몬 펀치가 안 나왔네, 님들. 아, 이게 레게노인데 이게 안 나왔네. 이거 나왔으면 결승이지. 디지몬 세계 최강자 다이몬이 안 나왔네. 아, 이거 무조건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네. 아. 어, 저, 저, 저. <laughs> 왜요?